군포시 소문난 군포점집. 말이 아닌 마음으로 다시 만나는 부부의 시간. 도마교동점집. 안녕하세요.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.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일수록 때론 더 멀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. 말을 해도 눈을 마주쳐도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듯 느껴지는 그 거리감. 오늘은 군포시 도마교동에서 전화 상담을 주신 결혼 12년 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. 같은 집에 살아도 이젠 남 같아요. 서로 말도 안 하게 된 지 오래됐습니다. 말을 꺼내면 다툼으로 끝나요. 두 분은 자녀 없이 각자의 일에 몰두하며 살아온 부부였고 처음엔 편안한 거리감이라 여겼지만 어느새 대화조차 불편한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제는 상대방이 무얼 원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같이 있는 시간이 늘 어색해요. 말을 잇는 그 목소리엔 지친 마음과 애쓰는 흔적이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. 명리 흐름 감정의 충돌보다 공감의 단절. 상담자님의 흐름은 말보다 에너지 교류가 중요한 시기였습니다. 즉 서로를 향한 관심은 남아있지만 표현 방식의 충돌로 인해 오해가 쌓이고 감정의 벽이 높아진 시기였던 것입니다. 지금은 싸움을 멈추는 게 아니라 말을 바꾸는 시점입니다. 기존의 방식 논리, 요구, 원망은 모두 내려두고 따로 적어보는 나의 하루, 내가 바라는 것 리스트를 통해 서로의 내면을 다시 들여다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대화가 어렵다면 편지처럼 짧은 메모라도 시작하십시오. 그 한 문장이 다시 손을 맞잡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. 신령님 말씀. 첫째, 부부의 운은 말보다 시선에서 움직인다. 둘째, 듣지 못한 것이 아니라 다르게 들었던 것이다. 셋째, 지금은 끊기기 전 마지막 실을 엮는 시기다. 가까워질 수 없는 사이가 아니라 다시 이해가 필요한 사이입니다. 관계는 매일같이 바뀝니다. 무너졌다고 느끼는 순간조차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흐름의 길목이 존재합니다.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두 분의 삶이 다시 따뜻한 온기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